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34강이 들어갑니다. 34강 제목은 신나는 파티. 신나다 이 말은 즐겁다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楽しい 파티, 楽しい 파티. 楽しい 할 때 이게 즐길 낙자죠. 즐길 낙. 자, 즐길 낙자인데요. 이 楽しい 이거는 이제 형용사죠. 楽しい 즐거운. 그럼 이제 동사는 楽しむ입니다. 楽しむ. 楽しむ. 그럼 즐기다, 즐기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enjoy, enjoy. 楽しむ 즐기다. 명사는 이제 楽しみ가 되죠. 楽しみ. 그럼 즐거움, 즐거움 하는 명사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한자가 요 즐길 낙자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즐길 낙자를 좀 집중적으로 파보겠습니다. 이 즐길 낙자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할 것은 낙원을 해보겠습니다. 낙원. 자, 동산 원자를 붙이면 돼요. 동산 원자. 자, 그럼 낙원이죠. 그죠? 낙원. 그럼 일본어 발음은 楽園입니다. 楽園. 楽園. 그럼 낙원, 뭐 지상 낙원 할 때. 그럼 낙원은 패러다이스죠. 패러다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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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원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그 낙천적이다, 낙관적이다, 이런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낙천적을 먼저 해보면요. 하늘 천자. 자, 이렇게 쓰면 낙천적이죠. 낙천적. 일본어 발음은 楽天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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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楽天的. 낙천적이고요. 그 다음 낙관적.
낙천적인 거나 낙관적인 거나 뭐 같은 건데, 그죠? 여기는 볼관자입니다. 그럼 낙관적인데요. 발음은 楽観的입니다. 楽観的, 楽観的, 楽観的. 그러니까 낙천적인 할 때는 楽天的, 낙관적인 하는 거는 楽観的. 여기 영어로는 optimistic이죠. Optimistic, optimistic, optimistic. 인생을 낙관적으로 본다 할 때 optimistic. 반대말은 우리가 pessimistic이라는 말로 알고 있습니다. Pessimistic, pessimistic. Pessimistic 하는 말은 비관적인, 그죠? 비관적인 이런 말하죠. 悲観的. 그 비관적인 이런 말은 있어도 비천적인 이런 말은 없어요. 비관적인이라는 말밖에 없죠. Pessimistic, 悲観的입니다. 悲観的. 자, 이거 말고도 뭐, 이 즐길 낙자 들어가는 거는 여러 가지 있는데요. 쾌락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쾌락, 쾌락, 쾌락주의 할 때 쾌락. 저 쾌락은 快楽라고 발음됩니다. 快楽, 快楽, 쾌락. 그 다음에 고락을 해보겠습니다. 고락, 괴로울 고자. 자, 이렇게 하면은 고락이죠. 고락은 苦楽라고 발음합니다. 苦楽, 苦楽, 고락인데요. 그러니까 괴로움하고 즐거움, 괴로움하고 즐거움을 같이 얘기하는 거죠. 苦楽, 苦楽. 그 다음에 우리 음악을 해볼게요. 음악. 소리 음자에다가 즐거울 낙자. 자, 이렇게 하면은 음악인데요. 音楽입니다. 音楽. 음악이고요. 그 다음에 악기를 해보겠습니다. 악기.
저 악기는 그릇 기자를 붙이면 되죠. 그릇기. 그래서 발음은 갓기입니다. 갓기, 갓기, 갓키. 악기예요. 악기. 악기는 영어로 musical instrument라고 그러죠. Musical instrument. Musical instrument. Musical instrument. Musical instrument. 악기가 여러 가지니까 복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갓키, 갓키. 이게 악기라는 거. 그 다음에 오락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오락. 오락 시간 할 때 오락. 여기 계집 여자변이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즐길 낙자를 붙이면은 오락인데요. 고락구입니다. 고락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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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락. 오락은 뭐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면 되겠죠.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 또 이 락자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자주 쓰는 말 중에 희노애락 하는 게 있어요. 희노애락, 희노애락. 즉 기쁠 희자부터 먼저 씁니다. 그 다음 성낼 노자. 그 다음에 슬플 애자죠. 애자. 그 다음 즐길 낙자. 저 이게 희로, 우리말로는 희로애락이죠. 희로애락. 키도 아일라쿠. 키도 아일라쿠. 키도 아일라쿠. 키도 아일라쿠. 키도 아일라쿠. 이게 희로애락입니다. 이게 시험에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니까요. 꼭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면은 그죠. 구라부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쿠라부. 이거는 일본에서만 쓰는 말이에요. 이게 우리말에서는 이런 거 안 씁니다. 저 쿠라부인데요. 쿠라부. 즐거울 낙자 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부분할 때 부자. 이걸 발음을 쿠라부라 읽습니다. 쿠라부. 쿠라부. 이거는 영어의 클럽. 클럽을 일본어로 옮길 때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쿠라부라고 해놨습니다. 쿠라부. 그러니까 이런 한자는 일본 사람들이 갖다 붙인 한자예요. 클럽의 발음이 비슷하다 해가지고 이런 글자를 갖다 붙인 거예요. 쿠라부, 클럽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34강 A였습니다. 제가 지금 이 추워가지고 이 손을 제대로 못 옮기는 바람에 한자가 좀 예뻐지지 않았는데요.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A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